십삼. 분모의 유리화. 가로 일 분모의 유리화. 분모의 근호가 있을 때. 아까 분자는 상관이 없어. 분모. 분모의 근호가 있을 때 분모와 분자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 분모를 근호가 없는 형태로 변화, 변형하는 거. 그러니까 분모가 그 무리수가 되면 안 돼. 그러니까 유리수로 바꿔야 돼. 그걸 유리화라고 그래. 유리화다. 가로 이 분모의 유리화 방법. 일 번 루트 a분의 b. 그러면은 이게 분모, 분모, 분모가 루트 a잖아. 그러면 뭘 곱하면은 이게 유리수가 되겠냐? 루트 a를 곱하면 되겠지. 루트 a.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 루트 a를 곱한다고. 그 분모는 a가 되고 분자는 b 루트 a가 되지. 그러니까 유리화가 됐지. 유리화. 유리화 된다. 그러니까 얘, 얘를 보자. 얘. 얘 루트 오분의 일. 그러니까 분모가 이제 근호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루트 오를 곱하는 거야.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루트 오를 곱해. 그러면은 분모는 오, 유리수가 됐지. 오분의 루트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이 번을 보면은 a 루트 b분의 c. 그러면 이게 분모에 근호가 있네. 그러면은 분모 분자에 루트 b 루트 b를 곱하지. 그러면은 분모는 에이비 b분의 에이비분의 분자는 c 루트 b. 그러니까 얘, 예, 이 루트 오분의 삼, 그러니까 루트 오. 그러면은 이제 루트 오, 루트 오를 곱하는 루트 오. 그러면은 십분의 삼 루트 오가 되지. 그래서 이제 이거 공식이면 공식인데, 그러니까 분모에 이렇게 근호가 있다. 그러면 분모 분자에다가 이렇게 루트 b 루트 b를 곱하면은 b분의 루트 에이비가 된다. 이게 유리화다, 유리화. 유리화. 그럼 이제 문제 보자, 문제. 핵심 강의 백이십일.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래. 분모. 야, 이게 이제 그 보니까 루트 이분의 일. 분모가 루트 이다. 이. 그러면은 뭐를 곱해야 분모에다가 분모에다가 뭘 곱해야 유리수가 되겠냐 이게. 루, 똑같은 거 곱하면 되겠지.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그러니까 분자에다가도 똑같은 거 곱하는 거야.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이렇게 똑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분모는 뭐가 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이가 되고 분자는 루, 루트 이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유리화 시키면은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 이분의 루트 이. 그다음에 가로 이 번 루트 삼분의 일. 아, 루트 삼분의 일. 이것도 오빠 분모가 근호가 있잖아. 제곱근이잖아, 제곱근. 그러면은 루트 삼분의 일이면은 얼마를 곱해야 이게 저기 분모가 유리수가 되냐 이거지. 루트 삼을 똑같은 거 곱하는 똑같은 거. 똑같은 걸 곱하는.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분자에다가도 똑같은 거 곱해야지. 똑같은 거. 그러면은 분모는 뭐가 되냐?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하면 삼. 분자는 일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그래서 답이 삼분의 루트 삼이 된다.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하는 거다. 백이십이 번 보자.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해라. 그러면 가로 일 번. 가로 일 번 보자. 가로, 가로 일 번은 어, 루트 삼분의 이. 그러면은 루트 삼분의 이. 야, 이거 분모가 제곱근이잖아. 분모가. 분모가 제곱근이니까 얼마를 곱해야 돼? 똑같은 거 곱하면 되지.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곱하면 돼. 루트 삼 곱하는 거 루트 똑같은 거. 그럼 분자에다가도 루트 삼을 곱해. 그럼 뭐가 돼? 분모는 삼이 되고 분자는 이 루트 삼. 그래서 유리화 시키면은 삼분의 이 루트 삼이 된다. 아, 어려운 거 아니지? 가로 이 번. 어, 가로 이 번은 가로 이 번은 이 루트 이분의 오다. 그러면 이거 얼마 곱하면 되냐? 이게 이게 근호가 있는 거. 이거잖아요. 루트 이. 루트 이. 그럼 곱하기 얼마 하면 돼? 곱하기 루트 이 하면 되지. 루트 이. 똑같은 거 곱하면 돼. 여기다가도 곱하기 루트 이 하면 되지. 똑같은 거 곱하면 돼. 똑같은 거. 분모에 근호가 있는 거 똑같은 거 곱하면 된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분모는 뭐가 되냐? 분모는 이 곱하기 이네. 그치? 이 곱하기 이가 되지. 이 곱하기 이. 그 분자는 오 루트 이네. 따라 답이 뭐가 되냐? 사분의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사분의 오 루트 이. 그 다음에 가로 삼 번. 어, 가로 삼 번 보자. 루트 이십사분의 육. 루트 이십사분의 육. 루트 이십사분의 육. 아, 그러면 이거는 먼저 루트 이십사를 그 근호 밖으로 좀 간단히 해줘야지. 루트 이십사. 자, 루트, 그럼 루트 이십사는 그 약수 중에서 제곱수가 뭐였는지를 봐야 돼. 약수. 이십사 약수. 이십사 약수. 일, 이, 사, 팔, 십이, 이십사. 제곱수 사 있지, 사. 사, 제곱수. 사가 있잖아. 따라서 이십사는, 이십사는 뭐냐면은, 어, 루트 사 곱하기 육 아니냐? 사 곱하기 육분의 육. 사 곱하기 육분의 육. 따라서 뭐가 되냐면은 이 루트 육분의 육이네. 그치? 이 루트 육분의 육. 요 사가, 사가 밖으로 나간 거야. 이로. 이렇게. 사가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거지. 아, 그거 또 약분되네? 아, 이거 저기 이하고 삼 되지, 삼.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이거는 루트 육분의 삼이 되는 거야.
루트 육분의 삼. 아, 그러면 이제 요거를 유리화 시키면 돼. 유리화. 자, 유리화 시키자. 그러면은 자, 루트 육분의 삼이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문제 되는 거 요거잖아. 루트 육. 루트 육. 요걸 유리화 시켜. 그러면 뭐 곱해? 똑같은 거 곱하면 된다니까. 똑같은 거. 루트 육 곱하면 되지. 루트 육을 유리화 시키면은 루트 육 곱하면 되지. 여기다 루트 육 곱하면 루트 육. 그러면은 분모는 뭐가 되냐? 육, 육이 되고 분자는 삼 루트 육. 약분되네. 약분. 약분하니까 이 루트 육이 된다. 아, 이분의 루트 육. 약분하니까. 약분하면 이가 되잖아. 이. 그래서 가로 삼 번은 답이 이분의 루트 육이 되는 거야. 이분의 루트 육. 그 다음에 가로 사 번 보자. 가로 사 번. 가로 사 번. 루트 육분의 루트 이. 야, 이거는 루트, 루트 육분의 루트 이는 루트 육분의 이잖아. 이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약분되네, 약분. 삼으로. 그래서 이게 뭐가 되냐면은 루트 삼분의 일이야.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육분의 루트 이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일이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거지. 루트 삼분의 일. 그럼 요걸 유리화 시키는 거야, 유리화. 그러면은 요거, 요거를 유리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루트 삼을. 루트 삼을 유리수로 만들어야 되니까 곱하기 똑같은 거 곱하면 돼. 똑같은 거. 루트 삼. 그러면 분자에다가도 똑같은 거 곱해. 루트 삼. 그럼 분모는 뭐가 되냐? 삼분의 분자 루트 삼. 그래서 가로 사 번은 유리화 시키면 삼분의 루트 삼이 된다. 가로 사 번. 이해되지? 자, 이렇게 똑같은 거 곱하면 돼. 똑같은 거. 그 백이십삼 번 보자. 다음 수의 분모를 유리화하여. 아, 가로 일 번 보니까 음, 루트 삼 곱하기 루트 팔분의 루트 오네. 이거 지금 뭐부터 해야 되냐? 이거 팔. 팔을 밖으로 빼야지. 팔. 그럼 팔의 약수를 보면은 일, 이, 사, 팔. 어, 사가 있지? 사. 제곱수. 완전 제곱수. 제곱수가 있다. 제곱수. 그러면은, 아, 루트 팔부터 보자. 그럼 루트 팔. 자, 그러면은 루트 팔은, 루트 팔은 루트 사 곱하기 이잖아. 사 곱하기 이. 따라서 뭐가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이 루트 이. 그러니까 사가 밖으로 나가는 거지. 루트 사가. 루트 사가 밖으로 나가니까 이 루트, 따라서 이제 뭐가 뭐냐면은, 뭐냐면은 루트 삼, 그 루트 팔은 뭐라고? 이 루트 이라고. 이 루트 이 분의 루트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루트 오 이렇게. 이렇게. 즉 뭐가 되냐? 어, 이 루트 육분의 루트 오네. 여기까지는 됐지? 그러니까 루트 팔에다가 이제 이 루트 이를 집어넣은 거야. 루트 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분모를 유리화해라. 그러면은 뭘 유리화시키? 루트 육.
루트 육. 그러니까 똑같은 거 곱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곱해 얼마로? 루트 육. 그럼 얼마 곱해? 루트 육. 똑같은 거 곱하는 거야. 그럼 똑같은 거 곱하니까 분, 그러면 분자는 뭐가 되냐? 그러면은, 그럼 이 곱하기 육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곱하기 육분의 루트 삼십이네. 루트 삼십. 자, 그래서 답이 뭐가 되냐? 답이 십이분의 루트 삼십이다. 야, 유리수 나왔지, 유리수. 그래서 분모가 이제 유리수가 됐잖아. 분모가, 분모 유리수 됐기 때문에 답이 이게 된다. 답이. 요게 이제 가로 일 번이고, 가로 이 번 보자. 가로 이 번. 자, 가로, 가로 이 번을 보면은, 야, 이거는 이것부터 약분이 되네. 이거. 이건, 그러니까 이거는 삼, 삼, 루트, 에, 삼 곱하기 루트 십이분의 이랑 같아. 그러니까 약분이 되지, 약분. 육으로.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루트 육분의 삼이 되는 거야. 루트 육분의 삼. 이해되지? 그러니까 약분, 약분해가지고 육이 된다는 얘기야, 육. 그러니까 루트 육분의 삼. 자, 그럼 분모를 유리화하라고 했기 때문에 분모. 아, 분모가 루트 육이네. 유리화 시켜야 돼. 그럼 곱하기 얼마 해야 돼? 똑같은 거 곱해. 똑같은 거. 그럼 분자에다가도 똑같은 거 곱해. 루트 육, 루트 육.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분모는 뭐가 되냐? 분모는. 분모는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육이니까 육이 되고, 분자는 삼 루트 육. 그럼 약분 되지, 약분. 약분, 약분 이가 되네. 그래서 답이 뭐가 되냐? 이분의 루트 육. 이분의 루트 육이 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백이십사 번 보자. 아, 이거 좀 어려울 수가 있다. 루트 영 점 이가 K 루트 오일 때 유리수 K 값을 구하라. 루트, 야, 루트 영 점 이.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저기 분수로 고쳐야 돼, 분수. 그러면 루트 영 점 이니까 십분의 이가 되는 거지, 십분의 이. 십분의 이. 이게 K 루트 오라고. K 루트 오. K 루트 오다. K 루트 오. 그럼 이게 약분 된다, 일단. 약분. 오가 되네. 즉, 뭐가 되냐면은, 루트, 잘 좀 쓰자. 루트 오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럼 루트 오분의 일은 뭐랑 같냐면은 루트 오분의 루트 일이잖아. 즉 루트 오분의 일이야. 분모가 이렇게 제곱근 있으면 안 돼. 분모가. 알았지? 분모가 이렇게 제, 제곱근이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유리화 시켜줘야 돼. 유리화. 그러면 곱하기 얼마? 똑같은 거 곱하라고. 똑같은 거. 똑같은 걸 곱하라고. 분자에다가도 똑같은 걸 곱해야겠지. 분모 분자에다 같은 걸 곱해야지. 그럼 뭐가 되냐? 분모는 오가 되고 분자는 루트 오가 되네. 루트 오. 아, 그게 이거라며. K 루트 오.
어, 그러니까 오분의 루트 오가 K 루트 오라고. K 루트. 그럼 K는 얼마야? K 오분의 일이네. 그래서 답이 오분의 일이다. 오분의 일. K는 오분의 일이 된다. 자, 이렇게 하는 거다. 아, 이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수력 충전으로 넘어가자.